장태완 장군은 대한민국 육군의 장성으로 제십 대 수도경비사령관을 역임하며 천구백칠십구 년 십이월 십이일 군사반란을 저지하려 했던 인물이다. 천구백삼십일 년 전라북도 전주에서 태어난 그는 경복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육군사관학교에 입학하며 군인의 길을 걸었다. 군사전략과 수도방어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낸 그는 수도경비사령관으로 재직 중 십이 십이 군사반란 당시 반란 세력에 맞서 헌법과 군의 규율을 지키기 위해 강력히 저항했다. 정승화 육군 참모총장의 체포에 항의하며 끝까지 군인의 본분을 지키려 했지만 신군부 세력의 압도적인 힘에 의해 저항은 실패로 돌아갔다. 이로 인해 장군은 보직 해임과 강제 전역의 아픔을 겪었다. 전역 후에도 그는 군사정권의 압박 속에서 민주주의와 군의 명예를 위한 목소리를 내며 올바른 군인의 자세를 강조했다. 그의 생애는 대한민국 군사 역사에서 군인의 책임과 본분을 실천한 상징적인 사례로 평가받는다. 장태완 장군은 이천십 년 사월 십오일 지병으로 별세했으며 그의 유해는 국립대전현충원에 안장되었다. 십이 십이 사건 당시 그의 결단력과 헌신은 헌법과 민주주의를 지키려 한 노력으로 기억되고 있다.